지금 저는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메뉴로 하려고 합니다. 오? 이걸 아침으로 먹어 할 정도의 그 메뉴가 있는데 그거로 되게 유명한 집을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잘못하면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서. 이 집이 족발밥으로 삼 대를 계속하고 있다고 그래서 족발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장해 가는 분들 엄청나죠? 여기는 굉장히 유명해요. 포장 많이 해간답니다. 아, 이 아저씨 되게 맛있게 드시네요. 아침부터 족발을 먹습니다, 여기는. 예, 그래서 보통 다니다 보면 골목 안에서 조그만 식당들도 족발을 끓이고 있어서 그걸 잘라서 밥에다 올려주는 족발밥이 나오거든요. 아침에 많이 먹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정확한 음식의 명칭은 카오카무. 카오는 밥입니다, 밥. 예, 카오팟, 볶음밥 이러듯이. 카무가 그럼 뭘까요? 카무, 무는 예, 돼지고기고 카는 다리란 뜻. 예, 족발집입니다. 족발집. 응? 아, 카무렉. 야. 아, 먹어볼게. 응. 응. 아이고, 사장님이시구나. 아이고, 아이고. Thank you. 아, 족발 나왔습니다. 아, 아. 코코갑. 여기 분들 참 친절하신 것 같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숟가락으로 쑥 하면, 응, 쑥. 우리의 족발과는 다릅니다. 엄청나게 그거보다 더 오래 삶아갖고 뼈는 그냥 숟가락으로 쑥. 네.
이렇게 해서 국물도 쏴. 오, 맛있다. 오. 처음에 저도 족발을 이렇게 끓여서 나왔을 때 느낌은 아, 이거 좀 오향의 향이 좀 많이 나는 좀 약간 중국풍에 나는 그런 맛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예, 허점을 찔렀습니다. 음. 우리로 치면 잘 삶은 족발보다는 맛있게 아주 연하게 오래 푹 삶은 장조림 같은 느낌이 납니다. 끝내주죠. 아침부터 족발을 먹어서 전혀 부담을 못 느낄 정도로 입 안에서도 스르륵 녹고 뭐랄까 이 안에 들어가서 기름지지 않은, 좀 웃기게 표현하면 좀 죽 먹는 것 같아요. 이 족발 껍데기가 녹아나서 흐물흐물한 그 식감이 밥이랑 섞여서 밥이 도리어 죽처럼 느껴질 정도로. 아까 옆에 아저씨가 아무 말 않고 드시는 이유를 알겠네. 고기를 이렇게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하는데 이 집이 유명한 건 족발 삶는 기술도 기술이지만 예, 같이 먹는 저 양념장이 특이하답니다. 오, 맛있다. 음, 이 소스가 예술이다. 이건 남찐 카무라고 해서 족발 찍어 먹는 소스입니다. 고추하고 마늘 다져갖고 식초에다 이거 만들어서 꼭 먹어봐 이거. 도리어 우리 앞으로 족발을 요런 소스 만들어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이만큼 느끼할 수 있는 걸 이게 확 잡아줘요. 근데 봉지에다 좀 담아가고 싶다. 그러다가 큰일 나겠지. 아침 식사로 족발 먹는 게 새로운 경험입니다. 여기 무조건 또 오겠는데? 다음에 밥을 두 개 먹어야지.